제일 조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시다. 우리 모두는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단 한 분의 단일한 영적인 존재가 계심을, 또한 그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불가해하시고 보이지 않으시고 변하지 않으시고 무한하시고 전능하시고 완벽하게 지혜로우시고 정의로우시고 선하시고 모든 선이 넘쳐 흐르는 근원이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한다. 불가해하심과 완벽히 지혜로우심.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기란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사실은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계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자신을 알게 해주셔도 그분이 불가해하신 분이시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분의 생각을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뛰어나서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불가해하심에 대한 고백은 교회가 뻔뻔하게 하나님의 은밀한 일들을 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여기에는 선택의 비밀이 포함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구원을 심각하게 생각하며 나는 택자 중 한 명일까? 라고 묻고 있습니까? 이것은 올바르지 못한 접근입니다. 올바른 방법은 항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뭐라고 계시하셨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말씀이 죄인들에게 회개하고 믿으라고 명령한다면 우리는 그 명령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선택에 관한 자기 자신만의 생각과 주장을 만들어낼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믿어야 합니다. 이 고백은 또한 우리에게 인내하고 신뢰할 것을 요구합니다. 가끔 우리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잘못 일하고 계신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길은 너의 길과 다르다. 내 길은 너의 길보다 훨씬 높다. 내 길은 네가 이해할 수 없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에 하나님의 방법은 완벽하게 지혜롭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천사가 무엇을 알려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번의 생각으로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일을 다 아십니다. 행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은 완벽하게 지혜로우십니다. 크게는 창조를 통해, 작게는 인간의 몸을 통해 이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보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몸이 얼마나 놀랍도록 복잡하게 만들어졌는지요. 모든 인간의 몸은 다 같은 원리로 만들어졌지만 각 사람마다 다르게 지어져서 그 누구도 서로 같지 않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은 완벽하게 지혜로우십니다. 이는 만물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에 응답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고 계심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안다. 주님께서는 이 지혜를 특히 재창조를 통해 나타내십니다. 아직 하나님의 지혜의 영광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구원의 놀라움을 묵상할 때 그 영광을 어느 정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창조를 이루실 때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대속받은 자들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벌하셔서 인류가 그 죄를 다시 경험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